잠깐만. 없는 게 낫나? 있는 게 낫나? 그래, 뭐든 있는 게 낫겠지 뭐. 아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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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Hey, Jin. Yes, I'm Jin. 반갑습니다. 전 진이고요. 방금 영국 런던에서 콘서트를 마치고 왔어요. 죄송해요. 제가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Sorry, I'm sorry. 아, 힘들다. 오늘 컨디션이 그렇게 베스트는 아니어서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뭐랄까 이쯤 되니까 제가 호비 공연 끝날 때마다 라이브 할 때마다 자주 들어와서 봤는데 항상 얼굴이, 호비 항상 얼굴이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이러고 있었는데, 호비 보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런던 공연했는데 런던 아미들이 노래를 진짜 많이 따라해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신기하게 런던은 남성분들이 진짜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랄 것까지는 없지만. 근데 런던, 너무 좋았는데 점프를 다들 조금, 그러니까 많이 뛰어주신 분들도 꽤 계셨는데 다 좋았는데 점프가 조금 아쉬웠어요. 물론 공연이 별로였다 이런 얘기, 팬분들이 별로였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 이렇게 좀 더 그러니까 아미분들이 같이 뛰어주셔야 이 텐션도 같이 이렇게 덩달아 업이 되는데 그것만 살짝 아쉬웠다. 물론 사실 이건 다 제 탓이에요. 제가 조금 더 신나게 열정적으로 점프를 해달라 말씀드렸으면은 좀 더 이렇게 뛰어주셨을 텐데 끝나고 나서 되게 후회를 많이 했어요. 아, 할까 말까, 이제 여러분들 더 뛰어주세요를 멘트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뭔가 타이밍이 애매해서 결국에는 말을 안 했었는데 내려와서 계속 후회가 되는 거예요. 하, 얘기할 걸, 얘기할 걸. 그러면 좀 더 팬분들이 신나고 <clears throat> 재밌게 보셨을 텐데 라는 생각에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메라가 그래서 오늘 밥은요, 오늘은 뭘까요? 오늘은 crab입니다. Crab. 짜란. 자. 아우, 힘들어. 밥을 먹을 거예요. 손 씻어야 돼요. 손 씻어야 되는데 전 그 생각을 해요. 물론 손 씻을 거예요. 손 씻을 건데 장갑을 낄 거예요. 그래서 손 씻어야 되나? 물론 다 귀찮아서 그런 생각이긴 한데 장갑을 끼는데 손 씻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손 좀 씻고 올게요.
아니, 손 씻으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원래 공연 때 팬분들 손을 이렇게 터치를 하고 다녔었어요. 근데 팬분들이 이렇게 손을 터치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 손을 이렇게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하다가 제가 이렇게 잡다 보니까 팬분들이 그러니까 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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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터치를 하고 갔었는데 여기서 이제 손을 잡으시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위험한 거예요. 손이 이렇게 끌려와가지고 이분들이 이렇게 되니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게 터치해드리고 싶은데 무서워서 터치를 못 해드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잡지 말고 터치만 해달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 뒤부터 무서워서 손 터치를 잘 못했어요. 뭔가 혹시 또 저로 인해 사고 나면은 마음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래서 팬분들이 터치를 간절히 바라시는데 너무너무 죄송했습니다. 근데 이 한국에서 대게가 있고 킹크랩이 있잖아요. 그럼 대게는 다르게 불리나? 빅크랩인가? 모르겠다. 아니. 가위가 잘 드네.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이겼다. <laughs> 유머 센스 미쳤고요.
아, 이렇게 시차가 계속 안 맞다 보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몸이 늙어가지고 그냥. 아, 이걸 먹어야 되는데. 아씨. 아씨. 아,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힘이 없진 않거든요. 합! 오, yes! 부럽죠? 예미! 야미! 아, 이거 3달에 한 번 시켜 먹은 건데 3달 뒤에 먹을 수 있겠네, 이제. 오늘 했던 공연장 진짜 오랜만에 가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하는 맛이 있었어. 아, 그때 이거 손질하는 거 배웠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소스도 있어요. 제가 안 찍어 먹었는데 이게 뭐야? 스마일? 이거 뭐야? 아! 향신료 들어간 소스였네요. 저 향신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 후추도 잘 안 먹어요. 아, 오늘 슈퍼 참치 때 이상한 의상 나왔더라고요. 뭐 갑자기 이상한 생각지도 못한 외계인 튀어나와가지고 팬분들이 안 좋아하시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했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
Oh, yes. 그래서 여기를 쓱. 맛있어요. 아, 요걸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조금 가위로 잘리잖아. 저 부분만 살짝 해서 요걸 이렇게 잘라내면 그럼 맛있게 벗겨질라나? 오케이, 한번 도전. 얘를 이렇게 자른 뒤, 먹어야지. 아, 오늘 방에 개 냄새. 아, 개 냄새 이거 참 죽여주겠구만. 여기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낸 뒤에 여기도 가위질로 살짝 박살낸 뒤에 이걸 이렇게 싹 뽑아주면, 오, 예. 아, 까비. 성공할 뻔했는데, 그죠?
또 오늘 새로운 의상 입었어요. 구찌에서 의상을 이거 입고 하면 어때? 이러면서 보내줘가지고 한번 해보고 입어보고 저한테 좀 맞는 거 선택해서 한번 입어보려고요. 얍. 내가 걔를 잘라볼게. 얍. I'm proud of you. 저도 자랑스러워요, 우리 아미. 우리 아미 항상 멋있는 일만 하잖아. 아, 역시 게를 먹을 때는 전문가가 있어야 돼. 공연이 3번밖에 안 남았어요. 너무 아쉬워. 피아노 알려드리고, 아니, 아니, 반대지. 메이플 스토리 알려드리고 피아노 배울라 했었는데 피아노는 하나도 못 배우고 게임만 알려드려가지고 피아노를 배웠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쉬워. 다음에 또 피아노를 배워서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그런 걸 아우씨, 보여드릴 아우씨, 기회가 있나? 아우씨, 아우, 좀 나와. 그렇지. 야미. 아, 그래도 먹으니까 좀 힘이 나네.
제가 지금 좀 여러 나라 투어를 다니고 있는데 나라마다 화장실 분위기가 다 달라서 항상 갈 때마다 기대하게 돼요. 공연장도 그렇고 물론 한국도 다 건물마다 다르긴 하지만 오늘 화장실에서 공연 끝나고 손을 씻는데 거기는 이제 물을 세게 틀었더니 물이 너무 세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좀 싱크대가 아니지 세면대가 좀 작았어요. 물 틀었더니 물이 그냥 팍 하고 올라와가지고 평소라면 좋은 반사신경으로 피했을 텐데 공연 끝나서 힘이 없어가지고 피하질 못해서. 그리고 어디 딴 데는 이렇게 자동이라 그 인식 하는데 그 인식하는 물 그거 특 어디에 인식시켜야 나오는지 모르겠어. 피곤해 보여? 그건 피곤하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먹을 건 먹고 자야지. 아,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많이 괜찮아졌지. 옛날에는 피곤해서 밥도 못 먹었는데 밥 먹고 자야지. 제 콘서트를 보러 영화관에 가신다고요? 제 콘서트 영화 콘서트는 콘서트장에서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또 언제 다 닦나? 아, 이거 아까 그리고 여기를 살짝 부셔준 뒤에 이걸 연 뒤에 얘를 돌려서 이렇게 쑥 뽑으면 헛수고 했네, 헛수고 했어. 야미! 이렇게 좀 치네. 아, 이거 싹 다 넣어서 집에서 진라면 딱 넣어가지고 끓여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힌데. 잘 먹었습니다. 오, 질릴 뻔. 조심조심. 우리 멤버들 뭐하고 있을라나? 나 껍질. 야미! 아!
안 보였죠? 입에서 나온 거. 방금 살인 줄 알고 먹었는데 껍질. 아무 냄새 안 남. 근데 살짝 뭔가 묻은 것 같은 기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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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리 씻고 자야지 이거. 늙었어, 늙었어. 막 몸이 막 아이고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너는 나의 지구, 내게 난 just a moon. 일단 이걸로 닦고 화장실에 가서 손도 닦을 거예요. 혹시 제가 더럽다고 생각하시는 분, 그런 생각 노노해. And all I see is you. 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제가 뭘 못하고 빨리 꺼야 될 것 같아요. 아까 핸드폰 보니까 배터리가 한 30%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 좀 손만 씻고 올게요. 모두 다 아름답다 하지만 내 하나는 온통 까만 걸. 꽃들이 피고 하늘이 새파란 별 정말 아름다운 건 너야. 문득 생각해 너도 날 지금 보고 있을까. 내 아픈 상처까지 내게 다 들키지 않을까. 오, 내 주위를 맴돌게. 아유, 제가 여기 호텔 와가지고 여태 미국에서 지금 영국이거든요. 미국에서 제가 몸무게를 잰 적이 없어가지고 몸무게를 한번 재봤어요. 아, 그래도 좀 운동 좀 하고 잘 먹었는데 빠졌을까 쪘을까 이렇게 딱 봤는데 몸무게를 재니까 58kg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니 이건 너무 빠졌는데 이럴 순 없다 이러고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가니까 52kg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뭔가 문제 있다, 잘못됐다. 그래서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53kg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53kg일 리가 없는데 이거는 고장났다 싶어서 다른 방에 있는 그 체중계로 올라가 보니까 61kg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52kg는 고장났구나. 그래서 새삼 걱정했었어요. 나 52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근데 다 쓸데없는 걱정이었던 걸로. 네, 그래서 오늘 달려라 석진 에피소드 투어 열 몇 번째 끝이 났고요. 이제 내일 하고 4일 뒤에, 3일인가? 4일 뒤에 하고 그 다음날 하면은 원석진도 끝나네. 아쉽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세상에 뭐 영원한 건 없으니깐요. 더 잘해서 더 좋은 또 다른 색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아마 확신은 못하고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 런석진 안 끝났으니까요. 그럼 런석진 끝나면 그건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랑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I love you. 종료.